리빙스턴 탄생 200주년 기획보도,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아프리카에서 보기 드문 방과후학교를 취재해봤습니다. 교육 사각지대에 놓인 어린이들은 아프리카미래재단이 세운 곳에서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짐바브웨에서 송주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짐바브웨 레인함 초등학교에 다니는 13살 맘보와 무레뚜는 이종사촌 사이입니다. 두 친구 모두 부모님을 에이즈로 잃고 할머니 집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석 달에 4만 원 정도 하는 학교 수업료를 마련하지 못해 늘 전전긍긍하면서도 손자들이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When I grow up, I want to be a pilot. When I grow up, I want to be a bank accountant.
맘보와 무레뚜가 무엇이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된 계기는 올초 생긴 레인함 방과후학교 덕분입니다. 아프리카미래재단과 경기도의 후원으로 세워진 레인함 방과후학교에서는 현재 54명의 학생들이 수업료 걱정 없이 영어와 수학, 체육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방과후학교에서는 높은 교육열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보낼 형편이 안 되는 취약계층 자녀들에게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장학금과 학용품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현지 교사와 요리사, 관리인까지 고용해 어린이들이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장학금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영어 수업하고 그다음에 수학 수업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유한 편이 아니고 열악하기 때문에 식사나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려워서 하루에 한 끼는 꼭 균형 잡힌 식단으로 저희가 제공하고 있고.
처음 보는 방과후 학교에 반신반의했던 마을 원로들은 꿈을 갖는 어린이들을 바라보며 든든한 후견인이 됐습니다.
In this area and in Zimbabwe, it's the first time I've heard about this program. It's a program that I think it's quite beneficial to benefit the community, benefit the students, and improve and enhance the lives of the children.
레인함 방과후 학교가 레인함 마을의 어린이들에게는 꿈을, 어른들에게는 다음 세대에 대한 희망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짐바브웨 레인함에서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